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 그래도 괜찮아. 난 인 별인 줄알았 어요. 소원 을 들어주 는 작은 별몰 랐어요. 난 내가 개똥벌레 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. 난 빛날 테 니까, 나는 내가 빛나 는 별인 줄알았 어요. 한 번도 의심 한적없었 죠？몰 랐어요？난 내가 벌레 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？난 눈 부시 니까 한참 동안 잠았던내 손톱 하늘 로, 무슨 달 돼버렸지 주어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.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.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. 몰랐어요. 난 내... 자나, 난 빛날 테니까.